뼈가 있어서 똑바로 설 수 있어요. 뼈는 몸을 지탱해 주지요.
뼈는 모양과 하는 일이 달라요. 머리뼈는 뇌를 보호해요. 뇌는 우리 몸의 대장이지요.
뼈는 심장과 허파를 다치지 않게 지켜줘요. 척추는 우리 몸 전체를 받쳐줘요. 뼈와 뼈가 맞닿아 있는 곳을 관절이라고 해요. 관절이 있어서 구부릴 수도 돌리고 비틀 수 있어요.
우리 몸에는 모두 206개의 뼈가 있어요. 뼈가 튼튼해야 몸도 튼튼해요.
우리 몸에 근육이 많이 있어요. 근육은 오그라들었다 늘어났다 하며 뼈의 움직임을 도와주죠.
우리 몸에 뼈가 없다면 뛰지도 걷지도 못해요. 흐물흐물해질 거예요. 뼈와 근육은 함께 움직이며 우리가 달리고 걷고 숨쉬고 몸 구부리고 활동할 수 있게 해주지요.
근육은 움직이면서 열을 만들어주지요. 우리 몸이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도 근육 덕분이지요.
뼛속 골수에서 우리 몸에 필요한 피를 만들어 주기도 해요.
우리 몸은 쉬지 않고 움직여요. 움직이려면 골고루 먹어야 해요. 여러분, 뼈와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는 음식을 알아보고 음식을 골고루 먹어요.
브로콜리는 우리 몸에 좋아요.
복숭아는 뼈와 근육을 튼튼하게 해줘요.
시금치는 우리 몸을 튼튼하게 해주고 뼈도 튼튼하게 해줘요. 나는 김을 참 좋아해요. 뼈도 김을 참 좋아해요.
우유가 제일 좋아요.
콩을 먹으면 예뻐져요.
멸치 챔피언! 멸치는 뼈를 튼튼하게 해줘요. 오이는 뼈와 근육이 튼튼해지도록 도와줘요.
콩나물을 먹으면 키가 쑥쑥 자라요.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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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감자를 먹으면 몸이 튼튼해져요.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맛있어요, 당근.